진짜 예쁘다. 예쁜 핑크예요. 어. 채도가 높은 편은 아닌데 충분히 화사하고요. 어, 엄청 튀는 컬러 아니고 딱 마젠타 핑크 정도 생각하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소매폭이 요렇게. 근데 되게 매력적인 게 완전 아방한 이만한 소매인데 그냥 내리면 원단이 툭 떨어지니까 소매가 과하지 않고, 팔을 올렸을 때는 조금 이렇게 더 과하게 연출되는 그런 스타일의 스판이 굉장히 좋은 어, 소재감으로, 자켓형 원피스들 입을 때 제일 좀 신경 쓰는 부분들이 이렇게 가슴 벌어짐이 있거나 이제 그런 거 신경 쓰기 마련인데, 이 아이는 가슴 벌어짐도 없고, 그리고 단추 깊이도 조금 이 슬릿도 적당히 떨어져가지고 활동감도 굉장히 편안했어요. 이렇게 사이드 주머니 들어가서 음, 손들 곳이 있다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색상은 근데 오늘 그래도, 그래도 블랙이더라고요. 어, 저는 진짜 핑크 미쳤다 했는데, 어, 오늘 주문건들 보니까 그래도 블랙이던데, 이거 혹시 눈썰미 좋으신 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지금 진행하고 있는 드라마 원피스 있어요. 비슷한 디자인이거든요. 그 아이는 소매가 이렇게 재원단이 아니라 쉬폰으로 나와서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있고, 어, 근데 컬러가 단일 컬러로밖에 진행이 안 돼요, 드라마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블랙을 구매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드라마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요렇게 타이가 길게 연출돼서 그냥 한번 자연스럽게 매듭 지어주셔도 괜찮고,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볼륨감이 너무 우아하고 드레시한 무드가 느껴지는. 그리고 정말 딱 소매 빼고 보시면 요대로 그냥 민소매 원피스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자켓형 원피스에 소매로만 포인트를 준 디자인이라 요 아이는 평소에 내가 좀 아방한 느낌을 즐긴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어떤 자리에서도 좀 빛을 발할 아이템이 되어드릴 것 같고, 스판이 굉장히 좋아요. 원단 스판이 굉장히 좋아서 굉장히 편안하게 착용하시기가 좋고, 사이즈 자체는 마른 육십육, 어, 통통 오, 마른 육십육 정도 오 반 체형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프리 사이즈로 요렇게 요 아이가 블랙은 블랙이죠. 아니 멋있죠. 요렇게 버튼들도 다 재원단으로 싸게 버튼을 써줘가지고 뭐 하나 도드라지지가 않아요. 정말로 그냥 딱 깔끔한 자켓형 원피스에 소매에만 포인트, 뭐 골드 버튼 단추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근데 또 거기다 골드버터 단추였어도, 단추였어도 예쁘긴 했겠지만은 딱 소매에 시선이 딱 가는 느낌이라 음, 요런 아이들은 가지고 계시면 행사룩으로도 어, 손색 없이 좋으실 것 같아요. 블랙은, 블랙 베이지는 사실 핑크에 비해서는 조금 그래도 막, 어, 진짜 막 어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날 말고도 착용하시기가 괜찮으실 것 같고, 핑크는 정말 딱 봄이에요. 어, 봄 느낌이라 예쁘게 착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좀 커리어가 느껴지는 룩으로. 어, 꼭 무슨 파티룩이 아니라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격식을 갖춰야 되는 자리들 있잖아요. 어, 그 <laughs> 회사 안 다녀봐가지고 프레젠테이션 뭐 하는 건지도 모르는데 막 나 오늘 발표해야 돼. 어, 그런 날들에 입기 좋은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벨트로 허리를 지금 잡은 건데 블랙이라 좀 안 보이시죠? 어, 안 잡았어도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어, 근데 원단이 신축성이 정말 좋고 약간 폴리스판 소재라 무게감이 있는 느낌이라 요 무게감 때문에 무거운 느낌이 아니라 좀 차분하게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핏감이 정말 아름다운 솟아오르는 소매 라인이 드레시한 아방한 무드를 선사해주는 원피스예요. 텐션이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베이지 컬러가 다크하지 않아요. 막 누런 베이지가 아니라 정말 딱 베지밀보다 조금 베지밀 같은? 어, 예쁜 베이지예요. 예쁜 베이지여서 이 아이는 사실 아, 아베 같은 경우는 정말 베이직하게 즐기시기가 좋으실 거고, 어, 핑크는 하나쯤 한 번쯤 여자라면 입어보고 싶은 그런 컬러감으로 봐주시면.